오늘 우리는 거룩한 부르심, 너의 부르심은 거룩한 것이니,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르심이 거룩하다는 겁니다. 그 부르심이 다르다 하는 겁니다. 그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나의 부르심을 깨닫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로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세 가지. 그래서 아직도 주께서 나 같은 것을 부르셨을까? 나를 부르셔서 어찌하려고 하시는 것인가? 나를 부르신 것이 맞기나 한 것인가? 목사님을 부르셨다면 그건 이해가 되겠는데, 선교사님을 부르셨다, 그건 이해가 되겠는데, 나 뭐냐 이거예요. 주님, 나 같은 것도 부르신 겁니까? 그 부르심이 맞습니까? 오늘 그 주의 부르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데 그 나를 향한 주의 부르심이 오늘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왜 이게 깨달아지지 않는 것인가? 첫 번째, 분명히 하지 않아야 될 일이 있는데 그 하지 않아야 될 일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나의 부르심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나의 부르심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내가 하지 않아야 될 일이 무엇인가요? 14절, 말다툼을 하지 말라. 말다툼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말다툼하는 거 쉽게 합니다. 너무 자주 합니다. 그리고 말다툼을 즐겨 합니다. 부부 사이에 말다툼이 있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말다툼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이에 말다툼이 있습니다. 성도 사이에 말다툼이 있습니다. 하여튼 내가 있는 곳에는 말다툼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이거 하지 않아야 된다. 하지 않아야 된다. 이 말다툼을 하는 한, 말다툼이 끊어지지 않는 한 나의 부르심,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의 믿음까지 무너뜨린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침없이 합니다. 아니, 내놓고 합니다. 근데 이 말다툼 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 말다툼을 굉장히 심각한 것, 굉장히 이렇게 큰 문제, 그런 것만 말다툼이라고 생각해요. 부부 사이의 말다툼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니요. 서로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이 말다툼, 여러분 기억하시죠? 바울이 예수 믿고 열심히 전도여행을 다닙니다. 그런 바울을 바울되게 세워준 것이 바나바였습니다. 제자들도 피하고 제자들도 싫어할 때 바나바가 나서서 그 사울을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같이 일하고 그렇게 섬김으로 말미암아 사울로 바울되는 일에 바나바가 세상 말로 얘기하면 1등 공신이었습니다.
근데 같이 선교여행 하다가 서로 말다툼이 벌어집니다. 누가를 데리고 가자, 마가를 데리고 가자. 아니 싫다. 마가는 과거가 있지 않느냐. 과거 있는 인물을 어떻게 데리고 가겠느냐. 아니 그래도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느냐. 안 된다. 주의 일에 방해가 된다. 아니 그래도 주님께서 쓰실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다가 헤어져 버립니다. 말다툼이 얼마나 심했으면 말다툼하다 헤어져 버립니다. 바울은 그래서 가버리고 바나바도 가버리고 따로 떨어져 갑니다. 누가요? 열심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들 아닙니까? 열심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들 사이에도 말다툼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속에 부부가 되어서도 여전히 말다툼이 있습니다. 누가 그랬대잖아요. 그저 어디 가서 늘 그냥 사람들이 있는 데가 어디 가는지 종이를 찢는 애가 있었어요. 종이를, 이 애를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종이를 안 찢게 할까? 그래서 뭐 이런 데도 데려가 보고 저기도 가보고 뭐 이런 거 치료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안 되는 거예요. 어느 날 목사님 앞에 대고, 목사님, 이 아이가 맨날 종이 찢는데 좀 어떻게 좀 기도 좀 해주세요. 목사님 보시고 그랬대잖아요. 따라와 따라와. 그래서 자기 교회에서 제일 걔도 인상이 세게 생긴 분 그 앞에 가서 얘가 맨날 종이 찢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목사님 잠깐 기다리세요. 야, 너 나 똑바로 봐. 종이 찢지 마. 그 다음부터 종이 안 찢었답니다. 우리 가운데 너무 순해요. 하나님 여기 뭐라? 말다툼하지 말라, 엄히 명하라 그랬어요. 부부 사이에 할 수 있, 아니요. 부부 사이에 안 됩니다. 부모 자식 사이에 말다툼 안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을, 이 거룩한 부르심을 깨닫지 못하게 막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가운데 오늘 내가 하지 않아야 될 말다툼이다. 이것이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왜 나의 부르심이 나에게 있어서 중요하게, 나에게 있어서 피부로 느껴지지 않는 것일까? 분명히 버려야 될 일이 있는데 안 버리기 때문입니다. 버려야 될 일이 무엇이에요? 16절 말씀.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랬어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망령되고 헛된 말이 어떤 말일까? 제가 성경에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요한복음 6장을 가면 예수님께서 5,000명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밥을 굶어가면서, 밥을 먹지 못하면서 말씀을 듣기 위해서 쫓아다닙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이었을까? 예. 우리나라 초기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부흥회를 하루 종일 부흥회를 했어요. 그때는 일이 없었을까요? 그때는 바쁜 게 없었을까요? 아니요. 밥 먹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식사 시간을 걸러가면서 말씀을 듣는 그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렇게 쫓아오고 그렇게 말씀을 듣는 사람들, 예수님이 3일째 되는 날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놔둬선 안 되겠다, 어떻게 좀 먹을 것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제자들에게 물었을 때 그 제자 가운데 한 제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여기 어떤 아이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져왔습니다. 이거 얼마나 귀합니까? 이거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 아닙니까? 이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제자가 뭐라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이 아니고 예수님, 예수님, 이게 뭐 자고 일어나면 설교, 자고 일어나면 설교해서 내가 뭐 하고 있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예수님 보세요. 여기 보리떡 5개 있습니다. 물고기 2마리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이게 헛된 말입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자기 인생을 향해서 내게 이게 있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게 헛된 말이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이 오병이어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 몇 군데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그때마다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빈들입니다. 그리고 이미 저녁 때입니다. 떡집이요? 문 닫았습니다. 떡집 문 열었다고 하십시다. 이 많은 사람들은 무슨 재주로 먹입니까? 재주로 먹이는 겁니까? 우리 가운데 무엇을 잃어버렸을 때 그 굶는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 오늘 나의 부르심도 잊어버린다. 내 안에 아직도 사랑이 남아있는가? 이 사랑이 없어진 것이 오늘 부르심을 받는 일 앞에 헛된 말을 하게 만들고 그런 헛된 말들이 나의 부르심을 깨닫지 못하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말다툼입니다. 두 번째는 헛된 말입니다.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게 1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내가 뭘 알아야 될까? 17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저희 말은 독한 창질에 썩어져 감과 같다 그랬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나의 말이 얼마나 썩어져가는 창질과 같은 그런 냄새가 나고 그런 독한 말인가 하는 것을 내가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은 너희는 선한 말을 하라. 너희는 선한 말을 하라. 근데 이 말하는 것마다 창이 있고 칼이 있고 찌르는 것이 있고 자르는 것이 있고 이 말마다 그게 있어요. 우리의 말이, 우리의 말이. 아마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런 종류의 말이에요. 이런 말을 쉽게 할 수 있다. 아니 뭐 할 수 있는 말이지. 근데 그때 이런 종류의 말 듣고 얼마나 놀란지 모릅니다. 여기에는 없어요. 다시 볼게요. 있나? 확실히 없어야 제가 알 수 있으니까요. 없어요. 근데 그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한 40, 40, 30 후반 40 된 분인데 무슨 얘기하다가 헐 그러더라고요. 헐. 그런 종류의 말이에요. 야, 이제는 뭐 저도 뭐 그런 이야기 뭐 어쩌다 씁니다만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독한 말을 하고 있다는 걸 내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독한 말 누가 했을까? 나아만이 했습니다. 문둥병 고침받자고 그가 엘리사 이스라엘 땅에 왔습니다. 엘리사가 요단강 가서 몸을 7번 씻으라고 했어요. 그 말 듣고 독한 말을 합니다. 썩는 말을 합니다. 뭐라 그래요? 우리나라 강이 더 깨끗하지 아니하냐? 우리나라 강에서 씻으면 나음었지 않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강에서 씻지 않아서, 깨끗한 물에서 씻지 않아서 문둥병이 낫지 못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믿음 없는 말, 이게 썩어져가는 말이에요. 우리 가운데 믿음 없이 하는 말이 얼마나 많을까? 주님, 내가 그것을 알게 해 주십시오. 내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 말이 얼마나 독한가, 내 말이 얼마나 썩어져가는 창질과 같은 그런 말인가 하는 것을 내가 알아야, 내가 알아야. 그래서 오늘 나로 하여금 이 부르심, 거룩한 부르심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말다툼, 헛된 말, 그리고 독한 말, 하나님 이 말에서부터 하나님 나로 벗어버리게 하시고 자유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부르심이 깨달아지게 하옵소서. 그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자, 나의 부르심이 뭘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힘쓰는 것. 이게 나의 부르심의 내용입니다. 나를 부르셔서 어떻게 살라고요? 내 자신을, 내 자신이 아닙니다. 자꾸 다른 사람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제 돈 많대요. 하나님 제 시간 많대요. 아니에요. 자신이라 그랬어요. 15절 말씀 보세요. 15절 보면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의 시간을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의 재능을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의 물질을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의 생각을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의 마음을 드리기에 힘쓰는 자, 나의 수고를 드리기에 힘쓰는 자, 이것이 나의 부르심의 내용이에요. 근데 언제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에 힘쓰는가? 15절 이렇게 분명히 앞에서 말씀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옳게 분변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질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져야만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는 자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시간 있습니까? 몸은 피곤하지 않습니까? 내 상황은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상황이 주인이 되고 시간이 주인이 되고 물질이 주인이 되고 내 생각이 주인이 되지 하나님 앞에 나를 어떻게 드려요? 근데 말씀이 깨달아지면 그 모든 묶여있던 건 매여있던 물질의 상황에 시간에 내 건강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깨달아져야 돼. 그래서 부지런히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이 말씀을 가지고 큐티도 하시고 연구도 하시고 성경 공부도 하시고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 공부 양육은 우리 최 목사님 맡고 있어서 최 목사님이 좀 더 이제 생각하고 정리하실 거예요. 이런 마음이 있어요. 이번에 성경 공부하지만 우리 성경 공부를 우리 한 두 텀 정도 하신 분들은 이번에 제자반에 좀 모시려고 해요. 그래서 제자반에서 좀 힘들지만 사람 한번 만들어 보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 한번 돼보자. 우리 가운데 여러분 속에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광고가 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 성경 공부 열심히 해서 내가 내년에는 제자반에 들어가야지. 제자반 그거 숙제 많다며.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숙제가 그냥 먼저 주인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내 상황이 먼저 주인이 돼버리고 내가 목사가 될 거냐, 내가 뭐 그렇게 열심히 말씀 보고 말씀 외울 거냐, 아니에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이 깨달아질 때 물질에서 자유하고 억울함에서 자유함이 있고 우리 가운데 매임에서 자유함이 있는 은혜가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모든 것이 다 묶여가지고 그래서 내가 예배 한 번 드리는데도 자유함이 없어요. 내가 성경 공부 안 하는데도 내 시간이 모자라요. 그런데 누구는 그렇게 말씀대로 살고 말씀 읽고 연구하고 하면서도 풍성한 시간을 누린단 말입니다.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자리에. 말씀이 깨달아지는 자리에. 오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내 자신을, 내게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에 힘쓰는 자 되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의 부르심이 무언가? 21절 말씀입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자입니다. 자, 언제 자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쓴다 그랬어요? 말씀이 깨달아질 때. 자, 두 번째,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자. 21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자꾸 다른 사람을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걔 자꾸 다른 사람한테 물 끼얹어 갖고 좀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하는데 아니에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라 그랬어요. 자기를. 남의 더러운 거 갖고는 얘기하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참 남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남의 더러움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나.
자기를 깨끗하게 하라 그랬어요. 근데 언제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냐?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자기를 깨끗하게 합니다. 이 목적을 잃어버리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일이 귀찮아요. 뭐 그렇게까지 내가 깨끗해져야 되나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런데 이 목적이 분명해야 자기를 깨끗하게 합니다. 그 목적이 21절에 우리 가운데 세 가지로 나옵니다. 첫째, 깨끗하게 할 때 거룩함이 있습니다. 자기의 마음도 깨끗하게 하고 생각도 깨끗하게 하고 삶도 깨끗하게 할 때 거룩함의 역사가 있다. 두 번째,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한 자가 된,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려고 하는데 하나님, 저 대패질 해본 적 없거든요. 하나님, 저 나무 잘라본 적 없습니다. 제가 참 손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저 톱질을 해본 적이 있어요. 교회에서 만드는데 톱질한다고 나섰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 그랬을까요? 어이, 어이, 가요, 가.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거. 구경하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자, 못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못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가운데 아예 처음부터 나는 못해요, 나는 없어요, 나는 안 돼요. 아니요. 누가 주께 합당한 자 되느냐? 순종하는 자입니다. 순종하는 자입니다. 우리 속에 오늘 이 분명한 목적, 분명한 목적. 나는 순종하기 위해서 삽니다. 나는 거룩함을 입기 위해서 삽니다. 세 번째, 선한 일에 쓰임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쓰실 건데 선한 일에 쓰시고 위로하는 일에 쓰시고 용기 주는 일에 쓰시고. 우리 전도사님 한 분이 어제 학교에서 왔어요. 이제 수업 끝나고 와서 어제 수요 예배 참석하고 오늘 이제 교회에서 자고 오늘 새벽 기도에 참석하셨어요. 근데 그러니 어제 왔는데 6시가 좀 넘어서 왔어요. 저녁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뭐 그냥 좀 먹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좀 먹었습니다. 안 먹었다는 얘기예요. 목사님, 저 안 먹었거든요. 왜요? 사주실래요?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좀 뭐 먹었습니다. 근데 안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카페에다 부탁해서 샌드위치 하나 좀 만들어주세요. 전도사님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이 천한 것을. 아, 왜 천해? 얼마나 귀해요. 내가 못하는 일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내가 못하는 설교를 하시는 분이고 내가 못하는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잖아요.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오늘 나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목적이 있어서 오늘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일에 힘쓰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